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 취임식이 이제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두 번째인 취임 연설 메시지와 취임 첫날부터 쏟아낼 행정명령 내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워싱턴 권준기 특파원입니다.
트럼프 당선인의 취임식이 열릴 미국 의회 앞은 지금 막바지 무대 설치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영하 십 도를 오가는 강추위 속에 취임 선서를 하게 될 트럼프는 곧바로 집권 이 기 취임 연설에 나설 계획입니다. 통합의 메시지와 함께 새로운 미국의 황금 시대를 열겠다는 포부를 밝힐 것으로 예상됩니다.
So we, we are at the beginning of a great, beautiful golden age of business. And I think we're also at a golden age of common sense.
사 년 전엔 트럼프의 불참으로 생략됐던 전임 대통령 환송 행사가 이번엔 식순에 포함됐습니다. 트럼프는 의회에 마련된 대통령의 방에서 각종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공식 직무 수행에 첫발을 뗍니다. 첫날에만 행정명령 백 개를 쏟아내며 트럼프 시대로의 전환에 속도를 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후 군을 사열하며 미국의 군 통수권자가 바뀌었음을 확인한 뒤엔 의회에서 백악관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를 차와 도보로 이동하며 퍼레이드를 이어갈 계획입니다. 퍼레이드는 이곳 백악관 뒤편에서 마무리되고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 사 년간 벼르던 백악관 재입성을 실현하게 됩니다. 취임식을 앞두고 워싱턴 시내에 처진 철제 펜스 길이만 사십팔 킬로미터. 대선 과정에서 두 차례 암살 시도가 있었던 데다 반 트럼프 시위도 열릴 것으로 보여 어느 때보다 철저한 보안 조치가 내려졌습니다.
More than thirty miles of anti-scale fence will be used for the inauguration, more than any other N S S E ever before.
트럼프 취임 첫날은 세 차례 무도회로 마무리되고 다음날 오전 국가 기도회로 공식 취임 행사가 모두 막을 내리게 됩니다. 워싱턴에서 YTN 권준기입니다.